얘기를 이어서 하자면 <clears throat> 친구가 티켓팅 당일날 PC방에 가가지고 자리를 앉아가지고 티켓팅 예매를 딱 준비하고 있었대. 아, 진짜 떨린다 이러면서. 아, 그래도 릴파가 말했으니까 안 오면 진짜 날 죽여버리겠지 이래가지고 무조건 성공해야 한다. <laughs> 그래. 나 직장인 땡땡땡. 그래도 내 친구 콘서트 보러 가야지 이러면서 딱 대기했는데 갑자기 옆에 남자분 두 분이 앉더래.
이세돌 단체콘, 국내에 10만석 규모 공연장이 있나.
그래서 그냥 아, 뭐 PC방 온 사람인 줄 알겠다고 옆에서 딱 앉아서 봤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딱 컴퓨터를 키더니 티켓 링크 들어가서 바로 릴파 콘서트 딱 쳐서 대기하고 있더래. 근데 내 친구가 와, 씨, 경쟁자 뭐야 이러면서 내 경쟁자 옆에서 이렇게 볼 줄이야 이러면서. <laughs> 그래서 친구가 엄청 떨리는 마음으로 진짜 그 네이버 그 이렇게 시계 이렇게 딱 하는 거 있잖아. 시계 바로 알려주는 사이트. 거기 들어가가지고 땡 정각에 바로 딱 클릭해서 들어갔는데 천 몇백 대인가? 천 몇백 대 떴었대. 그래서 와, 이거 무조건 된다. 천 몇백 대 무조건 된다 해가지고. 그래서 딱 대기해서 들어갔는데
오직 경쟁.
자기가 잘못 본 줄 알았대 진짜. 거의 진짜 3분의 2가 회색이고,
오픈런 정각에 대기 1000번대, 티켓팅이랑 영화관 노리겠습니다요.
진짜 3분의 2가 회색이고 나머지는 막 그냥 조금 진짜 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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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 있더래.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아, 빨리 사야 돼 해서 딱 클릭했는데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. 와, 진짜 조졌다. 이미 선택된 좌석입니다 했는데 갑자기 새로 고침되더니 이 딱 눌렀는데 이미 선택해서 이미 선택된 좌석 이러면서 한 3번 정도 눌렀나? 4번 눌렀는데 이미 선택된 좌석이래가지고 아, 진짜 말도 안 돼 이래서 딱 했는데 갑자기 전좌석 회색으로 딱 바뀌어가지고 내 친구가 <laughs>
1300번대였는데 이선자만 5번 보다가 좌석 전체가 사라짐.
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와, 이제 릴파한테 잔소리 들을 거 생각하니까 막, 아, 어떡하지 이러면서.
야 너도 누름, 넌 VIP 나는 영화관, 형.
<laughs> 와, 그래서 갑자기 나한테 전화하더니 막, 아, 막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성공을 하렸는데 진짜 난 열심히 했는데 아, 못했어, 못했어.
이선자씨 좀 나와보세요.
그래서 내가 아, 키키키, 아, 키키 괜찮음 이러면서.
자리요? 있었는데요. 없었습니다.
사실 가족이랑 친구 몇 명까지는 된다 해가지고
온라인 유료 중계는 없을까요? 해파리는 옵니다요.
초대권 줄게 이러니까 갑자기 친구가 싹 정색하더니 이씨, 그걸 왜 처음부터 말 안 해 하면서 너 지금 우정 테스트 한 거냐면서, 어?
그래서 그 옆자리 경쟁자분은 어떻게 되셨을까?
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막 심장을 막 부여잡았는지 아냐면서 막 해서 아, 내가 얼마나 웃겼는지.
맞지 달빛공원도 좁았는데 돔구장 따위가 이세돌을 담을 수는 없다.
응. 내 친구가 고맙대요. 자기 진짜 그래도,
2100번 이건 된다 하고 들어가니 회색.
자기가 못 그거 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초대권 줘서 고맙다 이러면서. 우리 가족이랑도 되게 알거든요. 그래서 막 아마 내 친구 그 고등학교 친구들인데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아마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이렇게 오지 않을까 싶은.
친구의 인기를 실감하는 경험을 하심.
그래서 와 이러면서. <laughs> 나도 릴파님 친구하고 싶다. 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 어쨌든 그랬었습니다. <clears throat>